멘트에 없었는데 예. 작품 많이 쓰셔야겠어요.
예, 열심히 벌어야 될 것 같아요.
예, 다른 것도 많이 좀 쓰시고.
네, 네.
네. <laughs> 어, 지금 그, 아, 한 가지 그 전에 질문할 게 그 도쿄 찬가할 때 그 사내가 어, 그 윤심덕한테 음이하게 생겨서 미안하다.
네.
얘기는 본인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 규형이 보고 말하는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 어. 아니 근데 이 저 작년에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 이제 어 우리 성 연출님이랑 같이 이제 연습을 하면서 가끔씩 얼굴에 이렇게 순진하고 순박하게 생기셨는데 얼굴에 이렇게 음모가 가득한 그럴 때가 있으세요. 그래갖고 저 사람이 무슨 꿍꿍이가 있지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가끔 놀랄 때가 이 우리 성 연출 얼굴에서 사내와 우진의 그 동시에 모습들, 그 모습들이 동시에 이렇게 공존하는 걸 느꼈거든요.
아, 그럴 때가 있나요?
근데 혹시 본인의 그런 어, 어떤 마음들이 좀 이렇게 작품에 물론 당연히 담겼겠지만 사내의 어떤 감정들과 우진의 어떤 모습들 그런 것들이 좀 같이 있는 건가요? 아,
어, 네, 없지 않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<clears throat> 작가다 보니까 김우진의 제 어떤 성향들이 좀 많이 담겨 있거든요. 그런데 또 제 안에 또 더 깊숙한 곳에는 또 사내와 같은 어, <laughs> 그런 또 아주 차가운 또 면모들이 음, 있지 않나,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, 예. 가끔씩 좀 눈빛을 보면 굉장히 무섭더라고요.
저 형한테도 그랬나요?
네? 예, 가끔씩 예. 어, 이게 뭐, 아, 공식 석상에서 드릴 수는 안 되는 말씀인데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.
자, 그러면 지금 보여주신 그 도쿄 찬가와 그가 오고 있어에 대한 장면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어, 도쿄 잘 아시잖아요.
아, 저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네.
<laughs> 어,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도쿄 찬가는 홀연히 나타난 한 사내에 의해서 어, 우진과 심덕이 만나고 꿈을 꾸고 사랑에 빠지는 어, 마치 도쿄의 햇살처럼 어, 화사한 그런 어, 장면이고요.
네.
음, 바로 이어지는 그가 오고 있어는 그랬던 그들이 오 년 지난 후에 꿈도 사랑도 어그러져서 음, 갈등하는, 그런데 그 모든 일이 사실은 사내의 계획이었다는 그런 폭로가 있는 어, 그런 장면입니다. 그래서 현재 배에 또 사내가 으스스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.
끝입니까?
<clears throat> 네, 그치.
네, 그러면 <laughs> 네, 어, 더 많은 이야기는 잠시 후 어, 우리 시연이 끝난 다음에 더 얘기하도록 하고요. 그러면 다음 무대를 여러분들 같이 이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